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 현대코퍼레이션입니다. 현대코퍼레이션이고요. 한번 급등을 했다가 지금 눌린 다음에 지금 매수 타점이 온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들어올린 흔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졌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세력들이 이렇게 들어올린 이후에 거래량 없이 빠졌거든요. 거래량 없이 빠졌다가 지금 다시 들어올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먹어줬거든요, 지금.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여기 전고점까지 이렇게 가지 않을까. 여기 21,000원에서 22,000, 23,000원 정도까지 한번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 보이고요. 자, 보이시면은 중기적으로는 추세를 보더라도 지금 주봉상 이렇게 돌려나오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기 주봉상 요 561선 요거를 만약에 뚫게 되면은 요거 3만원까지도, 3만원대 시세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중장기적으로는. 근데 지금은 그냥 단기적으로만 보셔라. 일단 요게 다시 이렇게 한번 찔렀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나중에 이렇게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단기적인 추세만 먼저 드시고, 중장기적으로 하실 분은 요거 한번 요쪽에 다시 내려오면 한번 매수 타임 한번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21선을 여기 보이시죠? 21선을 지지하는 흐름이 보여요. 그러면서 중기적으로는 여기 241선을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단기 단타 하시는 분은 21선 깨지면 손절하시고요. 스윙으로는 여기 18,000원, 시가가 18,000원, 18,000원 일봉상으로 18,000원 이탈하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이탈하게 되면은 일단 손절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제가 봤을 때는 18,000원, 18,000, 241선이기도 하거든요. 241선, 그러면 241선으로 볼게요. 17,900원 이탈하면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17,900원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스윙은요, 단기적으로는 21선 이제 손절 잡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현대코퍼레이션은 여기 21,000원에서 23,000원 사이에서 분할 매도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한번 갔다 오는 흐름, 이렇게 요 파동, 단기 파동을 한번 드시는 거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현대에너지솔루션이에요. 현대에너지솔루션 얘가 상장 이후로 강하게 들어올렸다가 지금 한번 이렇게 쭉 하락을 했거든요. 그랬다가 이제 바닥에서, 자, 지금 바닥이거든요. 바닥에서 지금 다시 들어올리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집 한번 이렇게 들어왔죠. 그 다음에 거래량 없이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여기를 지지를 하면서 이렇게 한번 들어 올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지지하는 곳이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깨면은 이탈을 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요 121선 이탈하면 분할 매도 손절 처리하시고요. 121선 손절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지금 분할 매수 한번 해보세요. 분할 매수. 오늘 요거를 미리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이제 봤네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요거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 25,300원, 거기 25,300원 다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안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 분할 매수 해보세요. 지금부터 분할 매수 해보시고요. 한 26,000원서부터 분할 매수 해보세요. 26,000원서부터 여기 10일 24,200원까지 요 아래에서 한번 분할 매수 해보시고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요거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 한번 먹어줬잖아요. 여기까지 한번 먹어줬기 때문에 요 30,000원에서 35,000원 사이까지 분할 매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먹고 여기까지 먹는 흐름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거래량 없이 또 빠지면 요 위로 가겠다라는 거겠죠. 근데 일단 단기 파동으로는 여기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 한번 먹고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는 여기 3만원에서 35,000원 요거 분할 매도 해보셔라. 그 다음에 거래량 없이 또 빠지면 이렇게 했다가 여기 한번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먹어줬다가 다시 거래량 없이 빠지면 지지하는 자리 딱 보시면서 요 다음 파동을 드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래량 없이 빠지면. 근데 만약에 여기서 뭐 장대 음봉이나 이런 것들이 막 하면 여기에서 이제 끝나는 흐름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는 나중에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를 다시 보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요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휴림로봇 추천해 드렸잖아요. 지금 휴림로봇이 지금 요거 단기적으로는 5일선을 여기를 지금 버티면서 계속 가고 있거든요. 5일선 언저리에서 한번 매수해 보시고, 그 다음에 5일선 요거 5일선서부터 해가지고 21선 여기에서 매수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파동 한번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것도 한번 요거 단타 입장으로서 한번 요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실 만한 게 파미셀은 그렇고 흥아해운. 자, 여러분들 요거 흥아해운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흥아해운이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점점점점으로 한 다음에 여기에서 거래량 없이 빠졌잖아요. 여기서 다시 들어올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서 매수한 다음에 지금 거래량 없이 딱 숨죽이고 있어요, 뭔가를. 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121선 손절 잡으시고요. 지금서부터 요거 분할 매수 한번 해보세요. 요 사이에서 분할 매수 해보신 다음에 요거 121선 깨지면 일단은 손절하시고 다시 올라오면 다시 매수 타점인 것 같아요. 다시 매수 타점인 것 같고, 그런 다음에 요거 다음 파동을 요렇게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해보고 있거든요. 제가 해운주 괜찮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먹어주는 흐름 나왔으니까는 여기 4,000원에서 5,000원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다가 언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숨을 죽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 신호는 안 왔거든요. 요거 분할, 제가 봤을 때는 중기적으로 여기까지 2,600원까지 224일선이거든요.
한번 분할 매수 해보세요. 여기 스윙은 여기고요. 중기적으로는 여기까지 224일선까지 요거 안 깨지면 제가 갈 것 같거든요. 요렇게 하다가 요거 언제든. 그래서 스윙으로 보시는 분은 121선, 아니, 요거 스윙은 121선, 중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224일선 여기 요거 보시면서 요거 손절가 이렇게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4,000원에서 여기 5,000원 사이까지 한번 분할 매도 해보시면 어떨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언제 갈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요거 사사사상 조금씩 분할 매수 한번 해보세요. 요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